고급진 생활영어 만들어 쓰는 꼼수, 영어꼼수 시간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고급진 생활영어는 작업 거는 거예요. 이거예요. 작업 걸다. 저 대학교 때나 이런 표현 썼었는데 이제는 그런 일, 유부남이라 이런 일이 없거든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는데, 네. <laughs> 누가 좀 오해 좀 해주고 작업 좀 걸었으면 좋겠는데, 예, 오해도 안 하고, 네. 유부남인 거 다 알아요. 자, 작업 건다란 말 한번 알아볼게요. Hit on. Hit on. 물건에다 대고 hit on 하면 때린다는 말이 돼요. 이분처럼 샌드백 이렇게 세게 때리면 스트레스가 확 풀리거든요. 진짜. 강추. 예, 복싱 진짜 강추드립니다. 스트레스 풀릴 때. 그런데 hit on을 사람에다가 쓰면 작업 걸다라는 말이 돼요. 이분 남자분 보니까 딱 그 표정이 그렇죠. 그죠? 이 두 분이 여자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생겼잖아요. 그래서 말을 걸고 있는데 사실은 다른 의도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hit on을 사람한테 쓰면 작업 걸다라는 말이 됩니다. 예문 한번 볼게요. I think he was hitting on me. He was hitting on me. I think란 말은 생각한다 이렇게 하지 말고요. 뭐뭐인 것 같아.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이런 것 같은데, 이런 것 같은데, 저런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올 때 쓰는 말을 I think라고 하면 됩니다. He was hitting on me. 나한테 괜히 그 남자가 말 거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 그랬던 것 같아 라고 할 때 I think he was hitting on me. 그런 말 쓰면 되겠죠. 그런 말이죠. 같은 직원들끼리, 회사 직원들끼리 말을 거는데 유난히 나한테 말을 많이 거는 것 같아. 그리고 한번 말을 걸면 이것저것 다 물어봐. 별거 다 물어봐. 아닌 것 같아. 제 의도가 있는 것 같아. 흑심을 푸는 것 같아. 그럴 때 쓰는 말이 He was hitting on me. 그런 말 되겠죠. She's obviously hitting on you. Ask her out. Obviously 그러면 내가 말하는 게 뻔하다. 뻔하잖아. 너무 분명하잖아. 다 보이잖아. 그런 말이에요. She's obviously hitting on you. 야, 뻔하잖아. 걔 너한테 작업 걸고 있는 거야. Ask her out. Ask 그러면 묻다, 물어보다, 요청하다 그런 말일 것 같은데 ask her out 그러면 그녀를 밖에 나가자고 ask 요청한다는 말이죠. 예, 풀었으면 그렇게 되는데 뜻은 데이트 신청하다라는 말입니다. 같이 나가서 차 한잔 하실까요? 그런 느낌으로 쓰시면 돼요. She's obviously hitting on you. Ask her out. 야, 뻔하잖아. 걔 너한테 작업 거는 거잖아. 데이트 신청해. 그런 말이 됩니다. Stop hitting on her. She's taken. Taken 이란 말 저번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던 표현인데요. Taken 그러면 임자 있다라는 말이에요. 결혼했거나 약혼을 했거나 아니면 데이트하는 상대가 있거나. 그래서 stop hitting on her. 작업 걸지 마. 야야야. 그 임자 있어. 저 여자분 임자 있어. 작업 걸지 마. 그런 말이 stop hitting on her. 그렇게 됩니다. Taken 이란 말 영상 남겨드릴 그 카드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한번 다시 보세요. Taken 혹시 안 보셨으면. 자, hitting on me. 나한테 작업 걸고 있는 거야. 생각나면 쓰면 되는데 생각이 안 나면 만들어 쓰면 되죠. 작업 걸고 있다라는 말 만들어 쓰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Hit on 이란 말은 try to talk to someone. 누구한테 말을 걸려고 해보는 거예요. Try to talk. 해보려고 하는 거죠. 말 걸어보려고 해보는 겁니다. 왜 그러냐고요? Someone who are sexually attractive. Sexually 그러면 이성적으로 그런 말이에요. 이성적으로 attractive. 남자가 여자한테 혹은 여자가 남자한테 attractive. 매력을 느끼는 상대에게 try to talk. 이야기를 한번 걸어보는 겁니다. 말을 한번 걸어보는 거죠. 그래서 말을 걸어보다 뒤에 숨은 의도가 있는 거죠. 마음에 든다. 이성적으로 마음에 든다. 그래서 당신한테 말을 거는 거예요. 그게 hit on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핵심은 이거죠. Try to talk. 그 다음에 이유는 sexually attractive. 이성적으로 매력을 느끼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Hit on 이라는 표현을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I think he was hitting on me. 걔가 그 남자 아무래도 나한테 작업 거는 것 같았어 라고 하면 I think he was attracted to me. 나한테 매력 느끼는 것 같았어. 나한테 끌리는 것 같았어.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래서 말을 거는 거죠. 그죠? She's obviously hitting on you. Ask her out. 야, 뻔하잖아. 걔 너한테 매력 느끼는 거잖아. 너한테 작업 거는 거잖아. Ask her out. 데이트 신청해. 그러면 obviously she's attracted to you. Ask her out. 야, 뻔하잖아. 걔 너한테 매력 느끼는 거잖아. Ask her out. 조금 생략된 부분은 그냥 attracted to you라고 하는 거하고 hitting on 하고 차이점 뭐냐면 말을 거는 게 그렇다는 겁니다. 말을 거는 게 그 뒤에 숨은 의도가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말을 건다는 그 상황에 쓰는 거예요. 그냥 말을 거는 게 아니라 작업 거는 거다. 그렇게 쓰면 됩니다. 제가 간단하게 한다고 she's attracted to you라고 했는데 말을 건다라는 그 상황이 들어가야 돼요. 정확하게 하면. Stop hitting on her. 계속 여자분한테 말을 거는 거죠. 왜? 예, 작업 거는 거죠. 뭔가 이제 뒤에 의도가 있으니까. 그런데 she's taken. 임자 있으니까 그렇게 작업 걸지 마. 그런 말은 stop talking to her like that. Like that. <laughs> 그런 말은 야, 그런 식으로 그런 방법으로 라는 얘기인데 그런 방법이 야야 뻔해. 너 보여. 그렇게 말 거는 거 보여. 네 의도가 다 보이거든. 그러니까 그만해. 이야기 그만해. 그런 말이 됩니다. Stop talking to her like that. 야, 그렇게 말 걸 찝적대지 마. 말 걸지 마. 오, 그 말이 있네요. 찝적거리다. 네. She's taken. 좀 negative하게 부정적으로 표현하면 우리말로 해석을 하면 찝적거리다가 되겠네요. 작업 걸다. 근데 뭐 안 좋게 생각하면 찝적거린다. 야, 찝적거리지 마. 그런 말 되겠죠. Stop hitting on her. 이게 좋은 표현이네요. 아, 찝적거리지 마. 작업 걸다 hit on 이었는데요. Try to talk to someone. 그 다음에 이유는 who are sexually attractive. 이성적으로 매력을 느끼는 사람한테 말을 걸어보는 거죠. 그게 hit on입니다. 포인트는 try to talk 하고 sexually attractive 이거였죠.
자, 그냥 넘어가면 또 섭섭하니까 하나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bviously, 분명해, 뻔해 라는 말이거든요. 이 말도 많이 써요. 스펠링도 조금 낯설고 발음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뻔하잖아, 분명하잖아 라고 할 때 obviously 많이 쓰죠. Are you hitting on me now? 지금 나한테 작업 거는 거예요? 나한테 지금 찝쩍거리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소리야? 안 그래. 그럴 때 obviously not. 분명해, 분명히 아닙니다. Obviously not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It's obvious. 분명하잖아, 뻔하잖아. That he's hitting on you. 걔가 너한테 작업 거는 게 뻔한 거 아니야? 예, 그럴 때 쓰는 말 obviously 또는 ly를 빼고 obvious. 분명해, 뻔해 이런 말로 쓰면 됩니다. 오늘 알아본 표현 hit on, 작업 거는 거예요. 그러면 are you hitting on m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거 생각나면 쓰면 되고요. 생각이 안 나면 만들어 쓰는 꼼수가 있죠. Are you attracted to me? 그런 말 되겠죠. Why are you talking to me like that? 왜 나한테 그런 식으로 말 거는 거예요? 그렇게도 바꿔 써도 되고요. 그래서 머릿속에 누구한테 말을 건다 이유는 attracted, 매력을 느껴서 sexually attracted, 이성적으로 매력을 느껴서 그렇게 머릿속에 담고 이미지를 담고 쓰시면 돼요. 오늘 알아본 표현 작업 걸다 라는 말 hit on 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표현을 찾아뵙겠습니다. Bye!